자, 오늘도 매매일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의 마지막 거래일이고요. 첫 번째 종목은 KTCS라는 종목입니다. 이 친구 제가 4848 매매를 좀 많이 했었던 종목인데 여기 딱 시세 한번 나와주고 수급 동반해주고 매물 소화 그리고 눌림에 제가 관심 있게 보면서 타점이 나올 때마다 매매를 이어갔었고요. 그리고 이 친구 보게 되면 이렇게 추세가 상방이고요. 장기 이평선 깔고 있는 정배열의 형태 보기 좋고, 여기서 다시 수급 동반 5일선 언덕 매물 소화 그리고 눌림 점에 제가 공략을 해서 한번 이렇게 반등해서 수익을 챙겼고, 자, 이 친구 보게 되면은 요거 쌍바닥 언덕 돌파 요렇게 작은 단기 박스권으로 볼 수 있고요. 요 박스권 상단 위에서 이 친구 눌린 타점을 보고 제가 밑에서 사서 튀어 오를 때마다 이렇게 수익을 조금 챙겨 나갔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 FSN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친구도 제가 단타 관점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는데, 친구도 여기 수급 동반해주고 5일선 언덕 매물 소화 눌림 그리고 추세 상방 수급도 잘 들어와 줬고요. 예, 그래서 여기 수급 들어오고 매물 소화해주는 거 보고 갭 두고 잘 지켜주고 있을 때 4848 매매를 했었고, 이 친구는 단타 관점으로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분봉으로 보게 되면 중요한 라인대는 요런 때, 그리고 요렇게 쌍바닥 이쪽 라인대가 중요 지지 저항 라인대로 저는 봤고요. 여기서 4848 매매 눌림에 분할 매수 해주고요. 튀어 올라가면 저항에 분할 매도 해주고 눌림에 다시 매수 관점으로 봤습니다. 저는 요렇게 요 밴드가 매수 밴드 영역으로 저는 봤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갭상승 해주면서 여기 저항대를 딱 돌파해주면서 갭상승 할 때 가즈아 올라가겠구나 했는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눌림에 일단은 있는 거라 좀 챙기자. 네, 매도했고요. 눌림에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 일단 이쪽 라인 때 요렇게 쌍바닥 만들고 앞에 있는 언덕에 매물소를 해줬기 때문에 월요일날 한번 행복회로를 굴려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요번 종목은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친구는 제가 살짝 손절이 나왔는데 여기서 좀 매매를 해서 수익을 좀 챙겼어요. 그래서 단기적 관점으로 손절 라인을 짧게 봤습니다. 그래서 매수했던 구간은 이쪽 라인대에서 매수를 했고, 여기 이탈 나오면은 손절을 쳤는데 여기 갭하락 나오면서 예, 요렇게 이게 안 좋은 게 요런 거예요. 위에서 매매를 하다 보면 요렇게 갭으로 떨어질 때가 있는데, 아무튼 여기서 바로 칼 손절을 쳤습니다. 이 친구 여기를 들어 올려야 돼요. 일단은 여기 라인대까지 저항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를 돌파를 해주면 다시 재매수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KG ETS라는 종목이고요. 여기 시세 나오고 가격과 기간 조정을 거칠 때 여기서 한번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눌림 타점에서 중심 라인대에서 이렇게 매매를 했었는데 여기 지지저항 라인대에서도 한번 반등 수익 챙겼고, 저는 여기 있죠. 이쪽 라인대 여기서 누르고 들어 올리고 여기서 박스권 그리는 거 보고서 밀리지 않기 때문에 여기 눌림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깼길래 21선 지지 나오는 거 아니야 하다가 쭉 내려가길래 모아가자 해서 이쪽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 나오는 걸 보고 요렇게 들어 올리는 거 보고 여기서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매도는 5일선 언덕 매도 타점 이쪽 부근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자, 오늘 매매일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나.